누룩바위 이야기. 소재지 경북 의성군 안평면 석탑일리 구백십이 번 지방도. 옛날 아주 옛날에 효성이 지극한 딸과 술주정뱅이의 아버지가 있었다. 먹을 것이 귀한 때라 딸은 동네 품앗이하거나 허드렛 일을 도와줘 근근히 하루 끼니를 이어가고 잔칫날 같은 특별한 날이 있으면 잔치집에 일을 도와주고 먹을 것과 술을 얻어 아버지에게 드리며 어렵게 살아가고 있었다. 효성이 지극한 딸은 일이 뜸하여 아버지가 좋아하는 술을 구할 길이 없어 걱정하고 있는데 꿈속에서 산신령이 나타나 너의 효성이 지극하니 마을 동네 입구에 큰 바위가 있는데 그 밑에 가면 막걸리가 나온다. 라고 말하고 그렇지만 하루에 한 되만 떠가야 한다고 알려주었다. 정말 산신령님이 가르쳐준 바위 밑에는 믿을 수 없는 광경이 나타났다. 막걸리가 나오고 그 옆에 떠먹을 수 있는 사발이 있는 것이 아닌가. 얼른 한 되 박을 주전자에 담아 아버지에게 갖다 드렸더니 아주 맛있게 드시더란다. 동네 일이 없는 날에는 거기에서 막걸리를 한 되 박을 떠드리곤 했는데 유독 그 막걸리가 너무 맛이 있다고 어디에서 얻었느냐고 딸에게 캐물었다. 처음에는 알려주면 분명히 문제가 생길 것을 염려한 딸은 알려주지 않았지만 그럴수록 아버지는 딸에게 갖은 협박과 심한 폭언을 멈추지 않았다. 결국 아버지에게 그 장소를 알려주면서 산신령님이 이야기한 하루에 한 되박 이상은 막걸리를 절대 뜨면 안 된다고 신신당부를 하였다. 아버지는 워낙 막걸리를 좋아하는 사람이라 한달음에 동네 입구의 큰 바위 밑에 달려가서 보니 정말로 막걸리가 한 말 이상은 고여있는 것이 아닌가. 한 되박을 아주 맛있게 떠먹고 생각해보니 이렇게 많은 막걸리를 두고 도저히 그 자리를 떠날 수가 없어서 한 되 더 먹고 아주 맛있고 술기운이 들어가 자제심을 잃고 계속 사발로 떠먹었다. 어떻게 됐을까? 한참 먹다가 보니 맛이 이상해 다시 한번 들여다보니 막걸리가 아니라 물로 변해 있었다. 분명히 그럴 리가 없다고 눈을 비비고 다시 봐도 역시 물이었다. 에이 뭐 이런 것이 다 있어.
하면서 막걸리를 떠먹던 사발을 집어던져 버렸다. 그 이후에는 이곳에 계속 물만 나와 있고 막걸리의 흔적은 없었다. 지금도 안평면 석탑일리 마을 입구에는 큰 바위가 있으며 이 형상은 막걸리를 만들 때 사용되는 누룩과 같이 여러 층이 져 있다고 해서 누룩바위라 하고 그 밑에는 항상 물이 한 말은 고여 있다고 한다. 그때 물로 변한 막걸리를 알아차리고 멀리 던진 사발이 날아간 방향에 사부름지라는 산이 생겼으며 지금도 그 동네 사람들은 누룩바위와 사부름지를 그대로 이름 부르고 있으며 아직도 전설을 아는 어르신들도 계신다고 한다. 내용 출처 의성문화유산 보존회. 활력 넘치는 희망 의성 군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구성, 나그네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고지혜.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